질문 10번입니다. 모세가 하느님께 이름을 묻자 하느님께서 나는 있는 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나는 있는 나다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사실이죠. 나는 있는 나다, 이게 무슨 뜻인가? 이것은 히브리어 야훼를 우리말 성경에 그렇게 번역한 것입니다. 여기 이제 히브리어 읽으면은 야훼라고 읽습니다, 우리가. 애초에 히브리어는 자음만으로 이루어진 언어입니다. 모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음이 없다는 걸 이해를 잘해야 되는 게, 모음이 없으면 우리가 발음을 못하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것만 가지고 발음할 수가 없잖아요. 모음의 소리는 있는데 쓰여지지 않는 그런 언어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이런 거 보면 이제 모음이에요. 요런 것들이. 그러니까 자음 기본 틀이 있고 또 요런 것들이 모음인데, 이 마소라 학파라는 그 학파가 이 모음을 만들어서 붙여넣는 것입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 원초적인 형태, 모음이 없는 것인데 야훼라고 읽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추정을 하는 겁니다. 요거를 신성사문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신성한 네 개의 문자라서 입에 올릴 수 없는, 어떻게 감히 인간이 하느님의 이름을 입에 올릴 수 있느냐, 발음할 수 없다. 그래서 야훼라고 써놓는데 이걸 읽지를 못해요. 그러면 성경을 읽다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게 아도나이인데 주님이란 뜻입니다. 하느님을 가리킬 수는 있지만 야훼처럼 하느님을 직접 지시하는 이름은 아닌 것이죠. 요거는 소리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야훼의 자음에 아도나이의 모음을 갖다 붙여넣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걸 읽으면 야훼가 안 돼요. 모음이 달라요. 으, 오, 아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야훼라고 하는 자음에다가 아도나이 주님의 모음을 붙여놓고는 이거를 그냥 아도나이라고 읽었어요. 이걸 히브리어 그대로 읽으면 절대로 아도나이가 될 수 없어요. 여호와 뭐 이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아도나이라고 부른 거예요. 그냥 야훼를 못 읽으니까. 이 신성사문자인데 이걸 이제 어떻게 번역하느냐, 여러 가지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있다, 나는 있는 자다, 뭐 여러 가지로 되는데, 제가 이제 선호하는 이 번역은 나는 있는 나다에서 이 야훼라는 이름이, 하느님의 이름이 성경에 보면 여러 개가 나옵니다. 엘, 엘로힘, 야, 요, 엘샤다이. 그러니까 하나의 단어들, 이사야잖아요, 제가. 야가 하느님이에요. 그 다음에 요, 엘 예언자 있죠. 요도 하나님이고 엘도 하나님입니다. 이런 하나의 이제 그 단어들도 있고, 단어가 합쳐져서 되는, 우리 성경 세미나 하시는 분들은 엘샤다이, 엘샤다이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샤다이는 이제 뭐 권능의 힘이 있는, 그냥 권능의 하느님 이런 뜻이거든요. 굉장히 많아요, 성경의 이름이. 엘로이 뭐 이런 거. 그런데 그 중에서 이 야훼라는 이름은 아주 좀 특별한 이름입니다. 물론 성경 전반에 걸쳐서 나오기는 하는데 처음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것이 출애굽 사건 때이고 가장 집중적으로 쓰이고 있는 것도 출애굽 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야훼라는 하느님의 이름은 단순화시켜서 일반적으로 출애굽의 하느님이다, 구원하시는 하느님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요. 이러한 그 신학적인 맥락을 따져볼 때 야훼라는 이름을 그냥 있는 나다라고 번역을 해서 도대체 이게 뭔 소리야, 이해가 안 돼 라고 하기보다는 요 사이에 무엇인가를 넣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번역할 수가 있겠는가? 너희를 위하여 있는 나, 구원의 하나님이니까. 그런데 문법적으로만 보자면 이 구절 안에, 이게 탈출기 3장 14절이죠. 이 구절 안에 쓰인 히브리어는 미래형입니다. 그렇다면 너희를 위하여 있을라가 좀 더 적절한 번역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나는 있는 자다. 이거 그냥 건달이죠, 건달. 간다르바라고 하는, 간다르바라는 그 불교의 신. 하는 일이 없어요. 도솔천 위에 하루 종일 날아다니는 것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까 건달. 하느님은 건달이 아니잖아요. 나는 있는 나다. 그냥 있다. 물론 이것을 이제 존재론적으로 해석을 할 수는 있어요. 하느님은 있었던 나다가 아니고 있을 나다가 아니고 항상 있는 나다. 이것은 이제 하느님의 존재의 영원성을 가리킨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저는 그거보다 구원론적인 해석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너희를 위하여 있을라 혹은 너희를 위하여 있는 나다 라고 이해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 야훼라고 하는 이름을 하느님, 모세가 하느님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오니까 물으니까 야훼, 나는 있는 나다. 그러니까 이게 이름이 안 되잖아요. 그 의미가 없잖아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름을 알려주시는 것을 거부한 것으로 해석을 하기도 해요. 감히 유한한 인간이 초월자이신 하느님의 이름을 담을 수가 없다라는 식으로 또 해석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것을 존재론적으로 해석을 해도 의미는 있고, 또 이것을 하느님의 이름을 알려주시는 것을 거부하는 것으로 해석을 해도 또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선호하는 해석은 이 구원론적인 해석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